여러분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과 전여옥의 안전?
전 빵빵입니다. 네, 토요일.
네, 토요일. 우리가 어저께 정말 여당에서 <laughs> 처음으로 특검을 그것도 울산시장 선거, 부장 선거에 대해서 한다고 해갖고 어, 저 제정신이야?
네. 네.
그리고 막 코미디다.
네, 네.
또 여러분들이 민주당 바보 아니에요?
네.
막 이랬는데 그거 그냥 접기로 했다고.
네. 또 저, 네, 네.
아니 근데 이 사람들 좀 제정신인 거예요? 어?
그러니까 이제
이렇게 도는 것 같아요. 네.
국가 운영의 실체, 그걸 모르는 거죠.
음. 그렇죠.
검찰은요, 국가 권리 한 부분인데 자기들이 국가 권리를 잡고 있으면 그게 잘못했다고 딴 데서 데려오겠다?
네. 네.
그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. 그건 특검은 야당이 해왔고 이제까지 여당이 특검을 주장한 적 한 번도 없었어요.
전 세계에 없을걸요? 어, 우리나라에서만 기록 세울 뻔했어요.
없지요. 그러니까요.
네.
특검이란 것은 <laughs> 아, 제가 막 웃겨서 말이 안 나옵니다.
네.
여당이 비슷하게 한 번 한 적이 있었어요. 비비케이 관련해가지고 그 당시 비비케이 관련해서 이제 조사를 하니까는 그 당시 열린 우리당 쪽에서 이제 이게 탈당인 한쪽에서 우르르 나왔지 않습니까?
그렇죠. 음.
그런데 그때 이제 그 당에서 특검 주장을 했는데 문, 그 당시 노무현 대통령은 탈당을 했기 때문에 그 정당은 아니었어요.
맞아요. 음.
그때 여당이라 할 수도 없었던 거고 그냥 제일당이었죠.
그렇죠. 엄밀하게.
네.
네.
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 여당에서 검찰 지휘하고 있는 권력을 행사할 수 있는 집권 여당에서 특검 주장하던 코미디 같은 일을 벌여놓고 이제 와서는 취소하게 됐다. 자기를 또 뒤늦게 이제 안 겁니다.
아니 근데 뒤늦게 안다는 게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여기에 그래도 검사들도 있고 다 있는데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고 이건 코미디 중에 코미디 아니겠습니까?
음. 저도요. 네. 네. 그럼요. 예.
그리고 검찰이 지금 수사를 <laughs> 하고 있는데 특검을 하겠다?
네. 네. 네.
그러면 뭐 어디 가서 뭐 세콤을 데리고 오는 것도 아니고 어?
네.
뭐 사설 탐정들을 데려오는 것도 아니고 정말 웃기는 건데 이런 웃기는 얘기를 막 심각하게 하다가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. 이 특검을 하려면 그 수사 대상과 이 사안을 특정을 해야 되는데 누구로 특정을 하죠? <laughs> 그러니까 그 이해찬이가 눈을 깜빡깜빡 하다가 글쎄 그게 이상하네 말이 안 되네 그래서 그럼 보, 보류하는 걸로 이렇게 뜨는 거예요. 나는 진짜 이 사람들이 제정신인가 싶어요.
그러니까 특검을 한다는 건 죄가 있다는 겁니다. 특검은 항상 이런 거예요.
네. 그러니까.
검찰이 봐주려고 하니까 검찰이 수사를 제대로 못해. 미진해.
음.
야, 이 엉터리들아. 제대로 해야지.
네.
비켜. 우리가 제대로 할게. 이겁니다. 그 대상이 청와대야.
그렇죠.
그럼 검찰이 지금 잘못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나가서 제대로 하-, 해볼게.
예. 네.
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.
그러니까 민정수석실 이렇게 하면 안 돼. 더 세게 해야 돼. 막 이거 아니에요.
그 이야기죠. 그 이야기죠.
그러니까 어저께 우리가 얘기한 대로 어 뭐 케이디아이하고 어 기재부만 뒤져 민정수석실 그다음에 어 문재인 대통령 휴대폰 정수기 뭐 다 뒤져야 돼.
네.
뭐 이 정도는 돼야지 특검 클래스 아니에요?
그러니까 그런 맥락입니다. 그 맥락인 거예요, 지금.
네.
네.
특검 클래스 아니에요?
네.
네.
야, 이 사람들 참 급하긴 급해요, 정말.
아니 근데 왔다 갔다 하나 봐요.
게다가, 아니, 진짜 급해요. 지금 이 사건 자체가
어? 어. 네.
지금 재밌는 게 이게 이제 선거법 위반이에요.
네.
이게 이제 선거법 위반이, 선거법 위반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공소시효가 육 개월입니다.
네. 음.
그럼 그 당시 유월에 선거했으면 그해 연말 안에 다 끝나버렸어요. 이미 다 끝났습니다.
그렇죠. 음.
그 선거법 위반 이제 후보 매수가 있어요. 후보 매수는 이제 선거법 위반은 끝나는데 문제는 이제 공직자가 여기에 개입됐을 때는 그 공무원에 한해서는 공소시효가 십 년입니다.
네.
공소시효 공직자이기 때문에. 이러면은 자, 제가 공직자가 아니, 아니고 선거 나왔는데 내가 선거 매수를 했다, 시도했다. 그럼 나 육 개월 끝나면 끝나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이 공직자 했다는 선거법 위반이 십 년이에요. 그러면 자, 그 당시 공, 임종석이 조국이 대통령도 공직자입니다.
아, 임종, 종석이 어떻게 해요? 종석이부터. 그렇죠.
다 공소시효 다, 다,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. 큰일 났지요. 큰일.
음.
공소시효가 해결이 안 돼요, 지금. 그렇기 때문에 다 한 겁니다. 게다가 세요. 지금 보니까는 오 년 이하에 뭐 삼천만 원 이하 뭐 이런 식이거든요.
네. 그럼요. 네.
셉니다, 지금.
거기다가 사실 유재수 게이트라는 거는 지저분하게 해먹은 놈, 음, 이 사람 봐주려고 이 삼철이를 비롯해 갖고 친문들이 이제 덮어주려고 좀, 어, 손을 마사지를 쓴 거라고 볼 수 있지만은 이 울산시장 선거라는 건 일단 대통령이 개입을 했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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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다음에 그 개입 과정이나 이런 걸 보면은 어저께도 우리 안형환 선수가 이렇게 쫙 얘기했는데 여러분이 보시면은 아, 찰떡같이 알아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그 과정을 보면 이거는 완전 범죄예요. 완전 범죄예요.
그럼요.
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자기네들이 내 죄를 제가 알겠습니다. 그리고 저 대통령 쫓아내야 돼요. 이런 생각 아니면 특검을 하자고 할 리가 없는데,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서 벌써 저기 탈당시키려고 그러나 문재인을?
<laughs>
어? 안 그래요?
네.
어? 제정신들이 아니에요. 돌았어요. 네.
저는 그러니까 이제 물론 이제 뭐 특검을 보류한다. 이제 못합니다. 말은 보류.
네.
이제 꺼내놨기 때문에 그냥 버리기 좀 그러니까 보류한다는 표현을 썼지만은 본인들이 얼마나 무지한 것인가.
네.
그러니까 국가 운영을 할 수가 없는 사람들이 기본적으로는요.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.
국가 이념이 아니라 상식의 문제 아니에요.
그럼요.
어, 어, 어느 누구도 이런 <laughs> 특검을 하겠다고 나서지는 않습니다, 여러분.
그러니까요.
네.
아니 <laughs> 정말 그러니까 내 부하 직원이 잘못한다고 해가지고 검찰은요 정확히 청와대 대통령의 부하 직원입니다.
아. 음. 네.
국가 공권, 공권력을 행사하는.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외부에 데려와가지고 나 조사하라고 이건 말 됩니까?
네.
참 코미디 같은 일을 벌여놓고 이제 뒤늦게 알았다고 하는데 그러나 이제 진짜 이건 큰 범죄 행위입니다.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거고요.
그렇죠. 네.
우리 저희들이 이제 드루킹 할 때 이야기했지 않습니까?
음.
마찬가지 범죄예요. 선거를 공권력을 위해서 개입해가지고 선거 결과를 뒤바꾸려고 한다는 것은 엄청난 범죄입니다. 그것도 청와대에 직접 개입됐다는 것은 이건 탄핵 사유예요.
네. 이거는 뭐 탄핵에 완벽한 이 필요 충분 조건이 다 갖춰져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상당히 아주 유의미하고 그 다음에 빼박의 증거가 속속 드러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검찰로서는 정말 이, 어, 이 문제만은 우리가 확실하게 보겠다, 어, 끝을 보겠다 이렇게 나서는 것 같고요.
네.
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 우리가 민주주의를 지탱하는 여러 가지 기제가 있지만 그 중에 기제 중에 기제, 정말 프레임 중에 프레임, 그 기본 중에 기본은 선거입니다.
네.
선거에 의해서 모든 것이 정해지는 거기 때문에.
네.
근데 그 뿌리를, 기둥 뿌리를 훼손하고 흔들고 그런 점에서 문재인 정권의 죄가 엄청나다고 볼 수 있겠죠.
그럼요.
네.
지금 뭐 드루킹 사건은요.
네.
전 정권에서 뭐 국정원 선거 개입, 그건 비교할 수도 없는 사건입니다.
네.
국정원 선거 개입, 그건 건수가 게임이 안 돼요. 그 건수 자체가. 게다가 이 건은 어떻습니까? 뭐 그 당시 선거법 위반, 위반으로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야말로 공천 시, 그 여론조사, 그러니까 그 명부 내려본 당내에서 그거 했다는 것만으로 이 년형을 선고받았어요.
네.
이건 뭡니까? 이건 완전히 상대 후보를 당내 문제, 상대 후보를 아웃시키려고 한 거 아닙니까?
그렇죠.
말이 안 되죠. 이 년형이 아니라 훨씬 엄중한 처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지금 죄를 저질렀습니다, 지금.
네. 아, 그런 점에서 진짜 무시무시한 거예요.
네.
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상황에 대해서 아마도 잔인한 십이월, 질풍노도의 십이월이 될 것이다. 이렇게 보시면서 아, 정권 교체를 위한 그 마음가짐으로 주먹을 꼭 쥐고 보시기 바랍니다.
네. 네.
네. 여러분 주말 네, 잘 보내시고요.
감사합니다. 네, 주말 잘 보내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
네.